안녕하세요. 창원부동산 유튜버 마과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창원 의창구 북면동읍 투기과열지구 논란거리 top three입니다. 첫 번째, 북면지역은 최근 수년간 아파트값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상승세가 있었는데 분양가를 회복하는 수준이지 그렇게 우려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게 중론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경남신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제는 북면과 동읍도 투기과열지구에 포함됐다는 것이다. 당초 부동산 업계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북면과 동읍은 규제지역에 포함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우세했다. 이들 지역은 최근 수년간 아파트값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고 최근 상승세가 있었지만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는 여론이 컸기 때문이다. 이에 국토부 인터넷 게시판과 부동산 카페 등에는 살고 있는 아파트 가격이 분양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가 사, 오 년 만에 분양가 수준으로 회복했다. 이게 정부 규제를 받아야 하는 급등세인가? 집다, 집값이 요동쳤던 창원 중심지와는 아무 상관없는 북면과 동읍도 한꺼번에 규제지역에 포함시킨 것은 탁상행정의 전형이다 등의 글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 하재갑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경남지부장은 요즘은 투기 세력들이 지능적이라 짧게는 보름, 길게는 한두 달 사이에 치고 빠져나간다. 국토부는 삼 개월간 주택가격 상승을 보고 규제지역 지정 여부를 판단하는데 삼 개월이면 이미 작전 투기 세력들은 다 빠져나간 후이다. 고통과 피해는 지역민들에게만 돌아가고 지역 부동산 경제 전체를 침체시킬 우려가 크다며 조용히 있는 사람들 간에 싸움 붙인 자들은 도망가고 남아있는 지역민만 피해자가 되는 형국이라고 말했다. 두 번째, 동읍은 인구 이만의 최고 큰 단지가 삼백이십오 세대에 시세 육천만 원인 동네이다. 이십이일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허벌판 시골이 투기과열지구 탁상 규제에 뿔난 주민들. 경남 창원시 동읍에는 공공임대주택을 제외하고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도 없다. 제일 큰 단지가 삼백이십오 가구 규모의 삼진 아파트인데 입주 삼십 년이 넓은 낡은 단지여서 가장 큰 평형 시세가 육천만 원이 안 된다. 그런데 의창구가 지난 십칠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서 동읍지역도 서울 분당, 세종과 같은 수준의 대출, 세금 규제를 적용받게 됐다. 동읍의 한 주민은 부동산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이 단 한 번이라도 우리 동네에 와봤는지 궁금하다. 정부가 지난 십칠일 전국 서른일곱 곳을 신규 규제지역으로 지정한 후 지방 중소도심을 중심으로 불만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다. 수도권과 비교하면 여전히 집값이 저렴한 편이고 같은 지역에 있어서 동별로 제각각인 시장 상황을 무시하고 시군구 단위로 일괄 규제를 적용한 탓에 서민들만 피해를 본다는 것이다. 대표적인 곳이 비규제 지역에다가 조정 대상 지역을 건너뛰고 단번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창원 의창구이다. 의창구 내에서는 동읍 북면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아파트 값이 턱없이 낮고 미분양도 많은 허벌판 시골을 무슨 근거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했느냐, 탁성행정의 끝판왕 등의 글을 국토부 홈페이지에 올리며 반발하고 있다. 실제로 의창구 동읍 대한아파트의 이달 실거래는 육천오백만 원이다. 이십이일 땅짓고 뉴스입니다. 세상에 이런 논밭 천지 깡촌의 투기라니 너무 황당. 경남 창원시 의창구 동읍 용장리 창원시청에서 버스를 타고 산과 논밭이 둘러싸인 시골 도로를 타고 사십 분 정도 이동해야 하는 도, 동네이다. 이 마을에 이천일 년 준공한 원창아파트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는 지난달 이십팔 일 일억 천만 원 구 층입니다. 에 거래됐다. 지난 일 년 동안 여섯 건이 거래됐는데 가격은 거의 변화가 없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아파트 가격이 삼백삼십만 원쯤 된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경남도가 창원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요청했을 때에도 여러 번 북면과 동읍 지역은 제외해달라고 건의를 했음에도 정부가 이를 무시하고 규제 지역 지정을 강행했다고 합니다. 창원시청에 국토부의 규제 지역 해제 건의를 해달라는 민원이 빗발치고 있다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헌법 제이십삼 조 일 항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원시와 경남도 국토부의 댓글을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창원 부동산 유튜버 마과장이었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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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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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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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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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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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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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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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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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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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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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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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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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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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